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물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 점순이네 동물기입니다. 무더운 칠월의 세 번째 주제는 사자의 종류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바람에 휘날리는 갈기, 제왕의 당당함을 보여주는 걸음걸이, 맹렬한 포효. 모든 사자에게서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풍모가 같다 해서 모두 같은 아이들은 아니죠? 외모와 습성 등이 서로 다른 사자의 아종이 여럿 있답니다. 현재 야생사자의 거의 대부분은 사하라 사막 이남의 넓은 초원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정말 특이하게 숲에 살아가는 친구들도 있죠. 어디에 살고 있던 현재 사자의 모든 아종은 멸종위기거나 취약 등급에 있습니다. 심지어 야생에선 더 이상 볼 수 없는 아종도 있어요. 이 친구들은 역사시대 이후로는 우리나라에 산 적이 없는 동물이니 우리에게 곰이나 호랑이만큼의 관심을 끌고 있진 못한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백수의 왕을 우리 시대에 절멸시키지 않으려면 작은 힘이라도 우리의 세심한 보호와 지원이 절실합니다. 그리고 도움을 주기 전에 어떤 아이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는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백수의 왕을 알현하러 가보실게요. 북동부 콩고 사자는 우간다 사자라고도 불립니다. 이 친구들이 그곳에서 기원하지는 않았지만 거의 대부분이 콩고 민주공화국의 북동부와 우간다에 살고 있죠. 다른 사자들과 마찬가지로 북동부 콩고 사자 역시 아주 큰 고양이에요. 수컷은 평균 백구십 킬로그램이나 나가고 암컷은 그보다는 좀 작습니다. 이 친구들의 갈기색은 다른 아종에 비해 색깔이 다소 짙은데 몇몇 개체는 심지어 검은 갈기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수컷, 암컷, 새끼들 할 것 없이 이 친구들이 다른 사자 아종과 확연히 다른 점은 나무에 올라가 놀거나 자는 습성이 있다는 거예요. 보통의 사자들은 땅 위에서 모든 걸 해결하죠. 거기서 잠도 자고 놀기도 하고 오줌도 싸고. 전문가들은 북동부 콩고 사자들이 안전을 위해 찜통 같은 아프리카의 더위를 피하기 위해, 짜증나게 만드는 곤충을 피하기 위해, 그리고 먹잇감의 위치를 더 잘 파악하기 위해 나무에 오른다고 이야기해요. 나무를 타는 사자들을 제일 잘 볼 수 있는 곳은 우간다의 퀸 엘리자베스 국립공원이라고 합니다. 바바리 사자는 모로코, 알제리 등의 나라가 있는 마그레브 지역에 위치한 아틀라스 산맥의 제왕이었습니다. 낮은 기온의 산속에 살던 사자답게 이 친구들은 어깨까지 흘러내리는 굵고 어둡고 긴 갈기를 발달시켰습니다. 그리고 바바리 사자는 로열 라이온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에티오피아와 모로코의 왕족들에 의해서 사육되었었기 때문이에요. 이 친구들의 역사적 커리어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고대 로마 시대의 검투사와 싸웠던 사자가 바로 이 친구들이랍니다. 비록 그 당시엔 아종을 구분할 능력도 되지 않았고 어디서 잡아온 사자인지 기록도 없지만 남겨진 그림이나 조각에 나온 특징들과 그 당시 로마의 영역에서 유일하게 살아가던 사자라는 사실로 봤을 땐 뭐 거의 확실하죠.
커다란 덩치와 멋진 갈기로 위엄을 보여주던 바바리 사자는 과도한 사냥, 서식지 파괴, 그리고 파괴적인 호흡기 관련 전염병으로 완전히 멸종했다고 여겨졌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마지막 개체가 사냥당한 후엔 그 누구도 북아프리카의 왕을 다시 볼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나, 그런데 그게 아니었네요? 모로코의 동물원에 이 친구들의 후손이 남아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모로코 국왕의 확실한 보호를 받으면서 말이죠. 그리고 거기 말고도 에티오피아의 동물원에도 살고 있었어요. 로열 라이온이었던 게 이런 결과를 가져올 줄이야. 물론 현대에 와서 유전자 검사를 하고 나서야 알아낸 사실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야생 바바리 사자를 복원할 계획을 야심차게 세웁니다. 그런데 자금 부족으로 지금은 중단된 상태라네요. 안타깝지만 후손들의 개체수가 충분하고 언젠간 계획이 재개될 테니까 멀지 않은 미래에 아틀라스 산맥에서 포효하는 바바리 사자를 다시 볼 수 있을 거예요. 세네갈 사자라고도 불리는 서아프리카 사자는 다른 사자들보다 좀 작고 유전적으로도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심각하게 멸종에 근접해 있는 아이들이기도 하죠. 삼백오십 마리의 서아프리카 사자를 부르키나파소, 니제르, 베냉 삼국에 걸친 비교적 넓은 유네스코 자연유산 부지에서 보호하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그 땅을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다른 아종의 사자들은 그래도 보호구역을 벗어나지 않고 살아가지만 얘네들은 보호구역 밖으로 굉장히 자주 나온다네요. 그래서 결국은 밀렵의 대상이 되어버리죠. 인간의 보호를 별로 달가워하지 않는 아이들이지만 그럼에도 판테라와 같은 보호단체들은 이 친구들의 안전과 성장을 위해 피땀 흘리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사자는 아프리카의 친척들에 비해서 덩치가 약간 작으며 갈기는 짧고 더 진한 색깔을 띱니다. 그리고 복부를 따라 흐르는 주름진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이건 아프리카의 아이들에게는 볼 수 없는 특징이랍니다. 이 친구들 역시 종의 생존을 걱정해야 할 정도로 위험한 상태에 있어요. 남아있는 개체수가 앞서 이야기한 서아프리카 사자보다 더 적은 삼백 마리 정도니까요. 지구상에 남아있는 모든 아시아 사자는 현재 인도의 기르숲에 있는 보호구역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때 마케도니아에서 방글라데시까지의 넓은 지역에 살았던 친구의 처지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이제 얘네들을 다시 번성하게 만들 수 있는 건 오로지 인간의 보호뿐입니다. 카탕가 사자는 남아프리카와 동아프리카를 터전으로 삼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예전에는 카탕가 사자를 케이프 사자와 트란스발 사자로 나눴었는데 지금은 같은 아종으로 분류합니다. 얘네들은 독특한 친구들이지만 사하라 사막 이남에 살아가는 친척들과 습성이 비슷하답니다. 이 친구들 역시 과거에는 아프리카 동부와 남부 전역을 호령했었지만 오랜만에 등장하는 만악의 근원, 영국인들의 오락을 위한 사냥으로 거의 전부의 개체가 쓸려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보츠와나, 남아프리카 공화국, 짐바브웨 등에 위치한 보호구역에서 아주 느린 속도로 개체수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동굴사자는 현대의 사자와 관련이 있는 멸종된 친구입니다. 학자들은 빙하기에 살았던 동굴사자의 아종은 적어도 두 종 아니면 세 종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른 이유는 아종 중 한 종이 사자인지 아니면 완전히 다른 종인지로 의견이 갈려서 그렇답니다. 어쨌든 동굴사자는 우리나라에서도 살았던 것 같아요. 구석기 유적에서 동굴사자의 뼈가 발견되기도 했으니까요. 이 친구들은 사자의 조상은 아니고 공통조상에서 갈라져 나온 현대 사자들의 사촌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도 생존해 있다면 우리 땅에서도 볼 가능성이 있겠지만 아쉽게도 이 친구들은 만 사천 년 전 즈음에 우리 지구에서 사라졌어요. 이번에는 전편의 호랑이네 식구들에 이어서 사자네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어요. 상군 호랑이와 마찬가지로 백수의 왕, 사자도 그리 행복한 미래를 보장받지는 못하고 있네요. 이 친구들 역시 지역 생태계에서 없으면 큰일 나는 아이들입니다. 그런 사실을 잘 아는 점순이는 다음 편에서 또 다른 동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